이관왕입니다. 이천이십 년 이끌어갈 기대되는 남자 솔로 가수 그리고 남자 예능돌 하성운 씨, 하성운 씨 입장하겠습니다. 네, 포토타임 갖겠습니다. 하성운 씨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하성운 씨, 와우, 엄지척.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? <laughs> 네, 하성운 씨 남자 솔로 가수자 또 남자 예능돌입니다. 이쪽도 한 번만 봐주세요. 저 있는 쪽도 왼쪽도 한 번만 봐주세요. 네, 끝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쪽 끝까지, 이쪽에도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간단하게 네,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.
아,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천이십 년 이끌어갈 기대되는 남자 솔로 가수 그리고 남자 예능돌.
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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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아, 제가 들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무거우시니까요. 네, 예능돌로 선정이 되셨는데요.
네.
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.
네. 어, 일단은, 어, 혼자 이제 솔로로 활동하면서, 어, 많이 힘든 부분이 좀 있었는데, 이렇게 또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음.
그래서 또 이천이십 년에도 더 좋은 활동 많이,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혼자 활동하실 때 뭐가 그렇게 힘드셨어요?
아무래도, 어, 지금 이런, 이런 시상식조차도 제가 이제, 이제 네, 혼자 오니까 또 그렇고 혼자 해야 될 일이 되게 많은데 그래도 이렇게 너무 좋게 봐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.
네. 네, 혼자서. 아, 네. 네, 또 예능에서 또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신데 본인의 매력이 뭐길래 이렇게 예능에서까지 블루칩일까?
네네. 아, 어, 사실 그 부분은 그냥 저의 그냥 솔직한 모습들?
네, 어떤 게 있을까요? 네.
어, 그런 모습들이, 어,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지 않았나 싶습니다.
네, 오늘 또 수상하시는 것을 또 기뻐하실, 가장 기뻐하실 팬클럽 하늘분들이 너무나도 기뻐하실 것 같은데요.
네, 아, 네.
하늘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우리 하늘 이제 팬클럽, 네, 이제 팬 여러분들, 하늘분들, 어, 저는 하늘, 하늘분들로 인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왔고, 그리고 앞으로도 하늘을 위해서, 어, 계속, 어, 열심히 살아갈 거여서요.
네. <laughs>
네, 너무 항상 옆에 있어줘서 너무 감사하고, 저 이렇게, 어, 여기까지 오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한번 포즈 부탁드려도 될까요?
라고.
네. 하트 포즈도 한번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. 네. 네, 하늘분들 사랑합니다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주 크게 하트를 보여주셨습니다. 아주 큰 하트. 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 팻말 한 번만 드시고요. 마지막으로 제가 대한민국 하나, 둘, 셋 하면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화이팅. 네, 하나, 둘, 셋. 화이팅! 하성운 씨 앞으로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